연결되지 못합니다. 안쪽 깊숙하게 골대!
네! 아!
오!
들어갔습니다!
오늘 첫 번째 골을 만들어내는 양평 에프씨입니다.
네, 지금은 어떻게 보면 행운의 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골대 맞고 나온 공이 지금 이인수 골키퍼 맞고 다시 들어간 것 같거든요.
예.
천천히 소유하면서 오른발로 들어올립니다. 정확한 패스. 헤더로 밀어줬고요. 박스 부근까지 접근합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김남성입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캡틴이 돌아왔습니다. 캡틴 시흥시민 김남성의 득점! 스코어 삼 대 일! 아, 시흥시민 축구단이 후반전 정말 멋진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현규 거쳐서 그리고 손경환 거쳐서 김남성까지 위협적인 침투를 가져가 봤습니다. 자, 유현규가 따냈어요. 공간 열립니다. 유현규, 유현규 몸싸움! 어, 슈팅! 들어갑니다! 균형을 맞춥니다. 스코어 일 대 일! 유현규의 오른발에서 대포 한 방이 뿜어져 나옵니다. 아, 유현규가 지금 시흥시민축구단의 주포 역할을 해줘야 하는데 관중석에 하트도 한번 보내주고요.
이영경에게 이영경 돌려줍니다. 울산시민 슈팅 골!
김동현 선수 승부의 쐐기를 박습니다. 김동현의 추가골, 스코어는 석점차. 스코어 삼 대 영. 윤균상 감독의 용병술이 적중합니다.
선수를 정말 잘 뽑는 구단 중에 하나잖아요.
네, 지지난 시즌 루안 선수가 그 역할을 맡았고, 어, 잘 나왔어요.
어, 네, 오른쪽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자, 이지용. 자, 왼발 좋거든요.
자, 계속해서 돌파 이지용 반대편 있으면 이지용 들어갑니다.
자, 이지용 마무리 들어갑니다.
전반 일 분 만에 원정팀이 앞서갑니다. 파주시민의 이지용.
네, 특유의 빠른 스피드를 통해서 드리블 돌파에 성공했고.